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제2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선물로 받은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언제나 기쁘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항상 감사하십니까? 저는 이 질문에 yes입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순종하며 살아온 지금까지의 삶이 너무 감사해서 지금도 더사랑의교회 안에서 주의 일을 섬기는 것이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 이런 기쁨을 빼앗아가는 일들이 가끔 생깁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2장에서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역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일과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사도 바울이 복음의 씨앗을 뿌린 것을 헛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길게 전하지 못했습니다. 데살로니가의 복음을 전한 내용은 사도행전 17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복음을 전한 기간은 딱 3주였습니다. 복음을 겨우 3주밖에 전하지 못했을 때 바울을 미워하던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 성 안에서 소동을 일으켜 사도 바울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바울이 야반도주를 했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겨우 복음의 씨앗을 뿌렸을 뿐이고 제대로 열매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열매를 거두지 못하면 헛수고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리지만 자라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책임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복음의 씨앗만 뿌리기만 했다고 헛수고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겨우 3주밖에 머물지 못했던 데살로니가였지만 복음의 열매가 되어 편지를 받아볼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아나니 라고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우리가 복음의 열매를 거두지 못한다고 해서 헛수고가 아닙니다. 복음의 열매를 거두는 복음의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기쁨만으로도 충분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방해하는 것으로는 육체의 고난이 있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데살로니가 성으로 가게 된 이유가 바로 빌립보 성에서 받은 고난 때문이었습니다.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다는 이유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고난과 능욕을 당하다가 빌립보에서 쫓겨나 가게 된 곳이 바로 데살로니가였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도 빌립보에서처럼 똑같이 붙잡혀 감옥에 갇힐 위기 앞에 야반 도주까지 하기도 했습니다. 빌립보 성에는 탐욕으로 가득 차 귀신 들린 여종을 돈벌이 수단으로 여기던 주인들의 횡포와 복음을 반대하며 핍박하던 유대인들의 계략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했던 것입니다. 복음의 기쁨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싸움을 걸어오며 낙심하고 절망하게 만들어 기쁨을 뺏으려는 시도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기도 하지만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끊임없이 사단이 우리에게 싸움을 걸며 방해하는 것입니다. 사단이 방해하는 이유는 우리가 낙심해서 복음 전하는 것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복음의 기쁨을 뺏는 것, 이것이 사단이 가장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전할 때에 어떤 방해가 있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복음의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이 열매를 거두게 하실 때까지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런 방해에도 불구하고 기쁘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계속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방해가 있었습니다. 육체적으로 감옥에 가두는 것, 매를 때리는 것은 오히려 견디기가 쉬울 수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견디기 힘든 것은 바울의 복음사역을 가치가 없는 것으로 만들어 폄훼하는 소문과 비난이었습니다. 3절과 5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울의 간사함 때문이라고, 바울의 부정함 때문이라고, 속임수라고 하면서 복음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아첨하는 말로 치부하면서 탐심의 탈을 쓰고 바울이 사람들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욕심으로 복음을 이용하고 있다고 폄훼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바울의 진심을 왜곡하는 이런 소문은 바울을 욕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거짓이고 속임수라고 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오해를 받은 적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복음으로 구원받은 것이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에게 사명을 주신 것에 너무 감격하기 때문에 사심 없이 충성하고 있는데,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사랑과 감사와 충성을 폄훼하며 자신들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려 비난의 말로 소문을 만들어냅니다. 더 나아가 복음을 무가치하게 여기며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비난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쁨으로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의 열정과 기쁨을 사라지게 만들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 사역을 훼방하는 악한 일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민이라고 자부하던 유대인들이 하고 있었습니다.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예 복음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복음을 훼방하지 않습니다. 함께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는 유대인들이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괴롭히고 복음으로 구원받으려는 자들을 금하고 세상 사람들도 하지 않는 더 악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도 같은 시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충성하며 진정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할수록 복음의 기쁨을 앗아가려는 수많은 시도들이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빼앗겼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2장에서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그런 핍박과 소문과 비난에도 너무나 기뻐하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시선은 그를 핍박하고 비난하고 거짓 소문을 내는 사람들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께만 향했습니다. 하나님만 옳게 여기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기뻐하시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을 위탁받은 우리의 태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을 위탁받은 자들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기쁨을 누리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무너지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폄훼하면서 자신들이 살고 있는 이 땅의 수준으로 우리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사단의 앞잡이들에게 요동하지 마십시오. 복음의 기쁨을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의 사명을 가지고 날마다 복음의 기쁨으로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으로 살아가는 자기 삶의 증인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는 누구입니까? 겨우 3주밖에 복음을 듣지 못한 데살로니가 교인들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의 열매이자 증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마음에 사도 바울이 뿌린 복음의 씨앗을 자라게 하시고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이 또한 사도 바울의 증인이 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한 복음의 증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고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우리에게서 복음의 기쁨과 감사를 뺏어가려는 수많은 사단의 계략들이 찾아옵니다. 사단이 우리 삶에 걸어오는 싸움과 고난과 비난과 헛된 소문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것 때문에 복음의 기쁨과 감격과 감사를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요동시켜 이 땅의 수준으로 우리를 끌어내리려 하는 계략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복음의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늘의 기쁨과 복음의 사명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을 열매 맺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복음의 씨앗을 성실하게 뿌리게 하소서. 아멘. 복음의 기쁨과 감격을 날마다 되새기며 어떠한 상황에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아멘. 사람을 기쁘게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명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 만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되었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